왜 이렇게 빨라?
많이 갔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맨날 노동해요. 끝나면서 일 갔다 오고.
형 집중!
가자! 진짜.
여자 일반부 여덟 번째 출전 선수입니다. 배번 203번 서울신영고등학교의 서채연 선수입니다.
빨리 끝나겠다. 가자! 민철이 집중! 아니야, 근데 어디 아프신 것 같은데, 아까.
잘못 떨어졌어.
어디 맞은 것 같아. 떨어지면서.
근데 오른손이
어, 오, 이렇게? 어, 저거. 오, 나이스.
집중!
안 돼. 빨리 걸어. 아이.
김민철 4분!
아,
집중! 민철이 형 집중! 나이스! 민철이 형 화이팅! 집중, 집중!
나이스, 나이스.
3분!
민철 나쁘지 않은데요? 오, 잘하는데?
집중!
걸렸어.
다리 계속 털리네.
뭐야. 아, 꼈나 보다.
피크 날이 안 좋은가?
가야 되는데.
화이팅, 화이팅! 민철이 형 2분! 2분!
뭔 줄 알았지? 바꿨어? 날아간다.
민철이 형 가자!
30초 얘기해 줘야겠다. 1분 30초.
가자! 1분 30초! 민철이 형 집중!
1분!
야, 목 아프겠다.
다시 또 얘기해줘요. 아, 네. 민철이 형 화이팅!
가자!
나이스 가자!
김민철 30초!
민철이 형 가자!
20초!
20초! 집중해요! 10초!
가자, 가자!
하나 더 가요!
5초!
나이스!
3초!
가라!
걸어!
김민철 선수 등반 종료.
Nice, nice. Nice.
뭐야.
아, 잘 갔다. 오, 민철이.
장갑에 끼웠네.